더퍼블릭 뉴스입니다. 정부가 자산 2조 원 이상 상장사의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는 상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면서 제약 바이오 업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집중투표제란 주주가 가진 지분에 선임할 이사 수를 곱해 특정 후보에게 몰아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소액주주가 힘을 모아 이사회에 진입할 수 있어 소수 주주 권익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너 중심 지배구조가 흔한 제약업계에서는 경영권 불안을 우려합니다. 현재 자산 2조 원을 넘는 제약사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유한양행, 녹십자, SK바이오사이언스, SD바이오센서 6곳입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아직 정관에 집중투표제를 반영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년 9월 이후 주총부터는 반드시 도입해야 합니다. HK이노엔, 대웅제약은 곧 2조 원을 넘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경영권 방어 차원에서 대규모 투자나 자산 확대를 일부러 늦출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제약업계는 신약 개발 특성상 장기 안정성이 중요한데 외부 주주 세력이 이사회에 진입하면 경영 안정성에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미국 화이자, MSD, 유럽 노바티스, 로슈, 일본 다케다 등 글로벌 빅파마는 모두 다수결, 최다득표 방식으로 이사를 선임합니다. 집중투표제를 운영하는 글로벌 제약사는 사실상 없습니다. 제도가 한국 시장에만 적용돼 경쟁력에 불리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법무부는 일반 주주 의견이 경영에 더 효과적으로 반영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내년 9월 이후 주총 시즌부터 소액주주와 오너 일가 간 힘겨루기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자산 2조 원 언저리 기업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집중투표제 의무화는 소액주주 권리를 강화하는 긍정적 효과가 있지만 오너 중심의 제약사들에는 경영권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HK이노엔과 대웅제약처럼 자산 2조 원을 앞둔 기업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것으로 보입니다.